네. 우리 도현이 진짜 오랜만이죠? 네. 도현이 왜 눈이 안 좋아요? 아, 눈이 계속 안 좋았어? 네. 지금 예지 선생님 거 뒤에 앉아 계시니까 누가 학생이고 누가 선생님인지 모르겠어요. 네. 네네. 우리 친구들이 그 드라마를 알까요? 네, 김하늘하고, 네, 김래원 나왔던 거, 네, 김재원 나왔던 로망스를 알까요? 모를지도 모르겠어요. 네. 자, 우리 지난 주일날 우리 무슨 예배였던 기억나세요? 우리 지난 주일은 무슨 주일이었죠? 어버이 주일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어버이 주일날 우리 또 이렇게 선생님들 또 우리 엄마 아빠가 막 생각나던 그런 날이었는데 그때 주제가 뭐였죠? 우리 기억나세요? 어버이 주일날 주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였습니다. 네. 이 땅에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부모님을 통해 이 땅에 태어나도록 허락하셨기에 누구보다도 우리는 나를 낳으시고 길러주시는 부모님께 뭐를 행해야 된다고요? 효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솔직히 우리 부모님들 생각해보면 여러분 답답할 때가 많죠. 어쩔 때는 진짜 답답해서 말도 붙이기 싫을 때가 있고 또 어쩔 때는 한없이 미울 때도 있는 게 우리 부모님이에요. 그렇지만 그 부모님을 어떤 무엇으로도 우리 부모님을 대체할 수 있다 없다? 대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 부모님이 진짜 내 마음은 안 들게 하는 부모님이라도 다른 부모님이 여러분들이 와갖고 내 이제부터 너희 엄마 할게, 너희 아빠 할게 하면 여러분들 어떤 반응일 것 같아요? 싫어. 네, 이러지 않겠어요? 네. 아, 그거보다 더 심하게 격렬하게 싫다고 얘기할지 몰라요. 우리 인생의 엄마 아빠는 오직 두 분? 아니죠. 한 분입니다. 네. 이 세상에 오직 한 분이신 부모님을 잘 공경하여 믿지 못하는 부모님에게 행하는 최고의 효는 또 뭐라고요? 우리 그때 한 번 더 얘기했었죠. 우리 지금 교회 다니지 않는 우리 부모님들 너무 많잖아요. 우리 그런 부모님께 진정한 효를 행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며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실천하며 걸어갈 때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해요? 날로 날로 성장하고 하나님의 기쁨의 자녀로 우리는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한번 PPT 한번 보시면서 계속 나아갔으면 좋겠는데 하나 넘겨주겠어요? 자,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 그림들. 네, 여기 무슨 그림인 것 같으세요? 자, 뭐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죠. 자, 이게 공통점이 뭘까요? 이 그림들의 공통점. 과자. 자, 여러분 영어에 신경 쓰지 마시고 이게 무엇을 말하는 건지 얘기하시면 돼요. 로고, 네, 로고 하나 나왔습니다. 또 뭘까요? 자, 여러분 이건 제가 원하는 주제를 지금 맞추시면 제가 다음 주에 문화상품권 하나 쏘겠습니다. 네? 회사 이름 아닙니다. 그거랑 비슷해요. 네, 제가 말하는 주제는 자, 일단 빠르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5글자입니다. 5글자. 정답입니다. 네.
다음 주에 넥스트, 네, next week, 네, 맞잖아요. 다음 주, 네, next week. 자, 오늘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프랜차이즈입니다. 네. 자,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지금 PPT 넘기지 마세요. 자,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이 브랜드를 얘기하는 것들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자, 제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매장을 갖고 있는 프랜차이즈가 1위부터 3위까지를 제가 찾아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맞춰봅시다. 3위가 뭘까요? 맥도날드. 자, 또 뭐죠? 버거킹. 자, 일단은 우리 3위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3위 한번 보여주세요. 3위는 스타벅스입니다. 네. 자, 약 25,100여 개가 있대요. 전 세계에. 네. 전 세계입니다. 이게 전 세계 기준이에요. 네. 자, 여러분 스타벅스에서 커피 안 먹어본 사람 있습니까? 아직 소인이 안 먹어봤어요. 네. 네, 미영쌤 한번 스타벅스 한번, 네. 스타벅스 한번 쏘겠다고 합니다. 네. 자, 스타벅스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매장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3위가 바로 스타벅스였어요. 자, 그럼 2위는 뭘까요? 2위 한번 맞춰봅시다. 2위는 뭘까요? 맥도날드. 자, 맥도날드 맞을까? 또 뭐일 것 같아요? 2위가 뭘까요? 롯데리아요. <laughs> 야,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이거 국뽕이 너무 심한데. <laughs> 아니, 국뽕 너무 심한데. 자, 2위 한번 맞춰보세요. 2위가 뭘까요? KFC도 나왔습니다. 자, 뭘까요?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네. 네? 던킨도 있고, 네네. 자, 과연 이제 자, 일단 질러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자, 2위가 뭘까요? 2위 한번 볼까요? 그러면 2위 한번 보여주세요. 2위가 맥도날드입니다. 네. 네네. 자, 맥도날드가요, 전 세계적으로 약 37,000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맥도날드가 그렇다면 전 세계에 어디든지 뭐 시골이든지 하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맥도날드가 엄청 많습니다. 생각보다 버거킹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네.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에도 버거킹이 갑자기 유행된 거는 그리 얼마 안 됐어요. 그쵸? 버거킹보다는 맥도날드가 훨씬 더 전 세계적으로 숫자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1위. 1위가 뭘까요? 자, 가장 많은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1위는 뭘까요? 이마트. <laughs> 이야, 정말 우리나라 정말 국뽕을 이렇게 취할 줄이야. 애국자가 따로 없군요. 네. 자, 이렇게 우리나라를 좋아할 줄이야. 네. ABC마트. <laughs> 네. ABC마트. 네, 신발 매장인 나이키. 나이키도 있을 수 있겠죠. 네. 자, 매장이라서 매장. 자, 매장 프랜차이즈 1위가 뭘까요?
월마트. 아, 월마트도, 네. 자, 또 뭘까요? 아직까지 정답이 안 나왔습니다. 네. 너이키 아니에요. 네. 나이키든 너이키든 아니에요. <laughs> 편의점? 세븐일레븐? GS 아니에요. 미니스타 아니에요. 자, 이거 전 세계 기준입니다. 전 세계 기준. 자, 여러분, 이거 알면 저도 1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너무 반전이야. 1위가 이렇게 너무 반전이야. 홈플러스 아니에요. <laughs> 네. 제가 볼 때는 우리 친구들이 정말 우리나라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 미래가 밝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1위 한번 공개할게요. 시간이 너무 지났으니까 1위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1위는 놀랬죠. 서브웨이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매장을 보유한 게 서브웨이래요. 솔직히 우리 서브웨이 그렇게 친하지 않잖아요. 그렇게 친하지 않잖아요. 근데 서브웨이가 전 세계적으로 약 44,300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 네. 혹시 서브웨이에서 빵 한 번 안 먹어본 사람 있습니까? 나 서브웨이 한 번도 안 가봤다. 아, 생각보다 많네요. 아. 네네. 서브웨이 가면 자꾸 묻죠. 피클은 어떤 걸 해드릴까요? 빵은 어떤 걸 해드릴까요? 네, 자꾸 묻죠. 네, 이거 싫어서 안 가시는 분들 많아요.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세계에서 지금 3대장이요. 누구라고요? 스타벅스, 맥도날드, 그리고 놀랍게도 서브웨이입니다. 자, 그럼 한번 더 물어볼게요. 이 서브웨이보다도 훨씬 더 많은 이제 매장이라고 할까요? 그런 회사가 있어요. 과연 어디일까요? 회사라고 하긴 좀 그렇다. 정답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네. 보이세요? 네. 네. Next week. <laughs> 네. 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까먹더라도 전화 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놀랍죠? 그 수많은 매장들보다도 더 많은 게 뭐라고요? 교회입니다. 제가 이 얘기하고 싶어서 이거 꺼낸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세요? 교회가 지금 몇 개가 있을 것 같으세요? 우리나라만 해도 벌써 4만여 개 넘었대요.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는 교회가 몇 개일까요? 셀 수가 없겠죠. 이미 맥도날드 매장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자, 지금 밤하늘에 뭐가 떠 있어요? 지금 십자가들이 반짝반짝 비춰져 있죠. 자, 이렇게 교회가 없는 동네 혹시 봤나요? 여러분 지금 여기도 교회잖아요. 여러분 온 동네 어디를 가봐요? 교회 없는 동네 혹시 보셨습니까? 없을 거예요. 맥도날드는 없어도 교회는 있다니까요. 서브웨이는 없어도 교회는 있다니까요. 네, 너무나도 많은 교회들이 우리나라에도 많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많으면 당연히 뭐가 또 많을 것 같으세요? 기독교인들이 많을지 않겠어요? 그렇죠? 교회 수가 그렇게 많다면 기독교인 수는 이 교회만큼의 대비에 비해서 많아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많지만 기독교인들은 어떻다고요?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코로나19를 통해서 기독교인들 감소수가 급격하게 내려가고 있다는 언론의 보고도 있어요. 자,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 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기 시작할까요? 이렇게나 수많은 교회들이 생겨났고 우리들이 예수님 믿기에 딱 좋은 그런 문화들과 그런 나라가 되어가고 있는데 불구하고도 왜 사람들이 교회를 멀리하고 교회를 떠나가기 시작할까요? 오랜만에 우리 두현이한테 물어볼까? 두현아, 교회를 왜 오기 싫어? 교회 오기 싫은 이유. 네가 네 개인적으로 나는 교회 왜 안 오고 싶다? 친구가 없어서? 아바타인가요? 자꾸 조종하는데 옆에서. <laughs> 네. <laughs> 네. 아, 조종술이 남다릅니다. 네. 네. 알겠어요. 네, 무슨 말인지 다 알겠어요. 자, 어찌됐든 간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교회를 떠나시나요? 물어보니까 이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교회를 대체할 것들을 찾았어요. 하나님을 대체할 것들을 찾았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문장적으로 얘기를 한 거지 실제로 얘기하면 뭐라 해요? 난 교회보다 더 좋은 게 세상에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굳이 안 가더라도, 교회를 안 가더라도 뭐예요? 교회를 대체할 수 있고 내 인생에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세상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끝도 없이 떠나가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바로 그 대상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들이 생겼다고 그 사람들이 얘기했잖아요. 근데 물어봅시다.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을 성경은 이걸 보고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대체하는 다른 것들. 우상이라고 얘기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상. 우리 아이돌, 오! 아이돌 하니까 뭐 소리가 안 나네요. 보통은 벌써 소리가 났어야 되는데. 이 아이돌도 사실 뜻은 뭐죠? 우상에서 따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우상은요, 사실 무슨 뜻인지 제가 찾아봤거든요. 한자로 표현하면 우상은요, 어리석은 생김새를 뜻한대요. 어리석은 생김새. 그렇다면 뭐예요? 자신들의 욕망을 이룰 수 있는 모든 형태가 바로 우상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한 우상들에 지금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우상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나라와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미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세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나는 하나님 잘 믿는데, 나 우상 안 섬기는데 이렇게 얘기한 친구도 있겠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내가 휴대폰 없으면 내가 뭔가 하루가 불안해지고, 내가 컴퓨터 게임을 한 번이라도 안 하면 내 삶이 뭔가 망가질 것 같고, 내가 내 친구들한테 한마디라도 내가 말을 안 걸면 내가 미칠 것 같고, 내가 단 한순간에 책을 펼치지 않으면 내가 잠을 잘 수가 없고, 아, 이런 친구는 없군요. <laughs> 네. 공부를 하고 싶어서 안 달라서 나 공부를 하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아. 아, 이런 친구는 없죠. 네. 있기를 바랬는데. <laughs> 네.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이러한 우상들의 영향권 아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러한 우상들의 영향력 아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바라시고 계실까요? 오늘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말씀은요, 우리 지난주에도 봤었죠. 십계명의 말씀이에요. 자, 근데 지난주는 우리 십계명의 5계명을 봤고요. 5계명이 뭐였죠? 기억나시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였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첫 계명도 모르면서 5계명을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럼 첫 계명이 뭘까요? 첫 계명이 뭔지 한번 읽어봅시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자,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첫 계명부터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신들은 너희에게 두지 말라 했어요. 나한테 두라는 게 아니라 너희한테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십계명의 첫 계명, 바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말씀이시죠. 자, 우리가 아까 계명이라고 얘기했는데 계명의 뜻을 혹시 여러분 알고 계세요? 우리 맨날 십계명 십계명 하니까 교회에서 많이 들어봤는데 계명이 뭔지 아는 사람? 네, 몰라도 괜찮아요. 제가 오늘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laughs> 네. 계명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지켜야 될 명령이에요. 지켜야 될 명령. 그럼 십계명이면 뭐예요? 10가지 지켜야 할 명령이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계명을 지켜야 될 이유가 있어요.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계명을 허락하셨는데 이것을 왜 지켜야 되는지 하나님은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출애굽기 20장 2절에 나와 있거든요. 우리 2절 말씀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2절 한번 우리 PPT 보시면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자, 이 계명을 주시니까 바로 누구라고 얘기하고 계시죠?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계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 하나님이 지금 누구를 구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2절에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누구라고요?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너희가 종되었던 집이라고 하면 그 종되었던 집이 어디예요? 애굽 땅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처음에 어디에 있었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 여정을 나가기 전 이들은 어디에 있었죠? 이들은 애굽이라는 이집트라는 곳에서 노예로 살고 있었습니다. 아주 몇백 년 동안, 긴 시간 동안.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인 거를 까먹었을까요? 안 까먹었을까요? 까먹고 말았어요. 몇백 년 흘렀는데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더 대단한 거 아닐까요?
네, 몇백 년의 시간이 너무나 흘러다 보니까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난 벌써 종이에요. 난 노예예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도 노예고 내 동생도 노예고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도 노예예요. 그렇다면 내가 뭘만 보고 살아요? 노예하는 일만 보는 거예요. 그럼 내가 뭐가 되는 거죠? 보는 것도 노예고 하는 일도 노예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거대한 제국에서 노예로 종살이를 살았던 이스라엘을 단번에 구해주시니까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출애굽기 20장 2절에서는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누구에게 감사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바로 자기 자신들을 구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그것은 자신들을 구해준 사람이, 사람이 아니죠. 모세가 하나님의 명을 붙들고 나오긴 했지만 그 모세마저도 누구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나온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이들이 어디를 탈출했습니까? 애굽 땅을 탈출했다는 거죠. 이제 더 이상 노예가 아니에요. 이제 이 사람들은 자유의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감사한 마음들이 있다면 여러분, 이 감사의 대상을 누구로 섬겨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야 하는 이유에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다른 신들을 두어서는 안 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이들이 방금 전에 얘기했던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이 첫 계명을 딱 줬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그 말을 딱 들었을 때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지금 제가 아까대로 계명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제 앞으로 제가 주연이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주연아, 넌 이제 앞으로 하나님 말고 다른 건 쳐다보면 안 돼. 앞으로 약속이야. 무조건 그거 해야 돼. 자, 이렇게 딱 들으면 주연이 마음이 좀 어때요? 그냥 그래요. 네. 조금은 거부감이 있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계명이라는 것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지켜야 할 명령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지켜야 할 명령이라는 것은요, 안 지키면 안 되는 거예요. 엄마가 너희들한테 얘기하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잖아요. 공부 좀 해라 이 가시나야. 얘기하면 공부합니까? 하기는 하지만 내 마음과 내 뜻이 내 마음대로 되진 않죠. 네. 이걸 보고 우리는 순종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의 마음이 순종한 마음이 날마다 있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예수님 잘 믿는 친구라 할지라도 공부하라는 얘기 들으면 하나님이 사라져요. 머리 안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위해서 달려가면서 살아갈 하나님의 귀한 자녀 세대입니다. 아멘. 니 좀 공부 좀 해라. 아이씨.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네. 우리는 이렇게 급격하게 순종의 자리로 나아올 때 우리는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첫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이 계명이 우리에게 뭘로 들렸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기쁨으로 받아들여야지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어떤 이들은 이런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아, 지금 못 지키겠는데?
아니, 이걸 어떻게 지켜? 사람이 맨날 마음이 맨날 바뀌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지켜? 하나님도 참 무심하시지. 이걸 내가 어떻게 다 지키냐고. 나도 사람인데. 우리 보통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엄마한테. 공부 좀 해라 이 가시나야 가면 우리 뭐라 해요? 엄마, 나도 좀 살자. 나도 좀 숨 좀 쉬어야 될 거 아이가. 우리 보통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순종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방금도 얘기했잖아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계명이 처음 내려졌을 때 마음이 그러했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계명을 지켜야 될까 말아야 될까가 우리 마음에 계속해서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고 이게 계명이고 지켜야 되는 걸 앎에도 불구하고도 왠지 이 말씀을 내가 붙들고 있으면 왠지 이 말씀이 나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 같고 나의 자유를 침범하는 것 같고 내가 완전히 여기에 사매어 가지고 얽매여 가지고 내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불쌍한 인간이 되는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어요. 계명이 주는 느낌이 바로 그런 겁니다. 자, 이 계명은 우리가 다르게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말씀까지를 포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성경 말씀을 봅니다. 제가 전도사님이기 때문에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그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그 결론대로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려고 하면 여러분 그게 쉽습니까? 아니, 그 실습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가 대문 밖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우리 마음에 뭐가 들어와요? 아씨, 못 지키겠는데가 바로 생각나지 않으세요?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탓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렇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들도 여기에서 자유하지 않고 저도 자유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예수를 믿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결코 자유할 수 없는 부분인 겁니다. 순종의 자리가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긴커녕 이 말씀이 나를 얽매고 나를 조르는 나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우리는 이것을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를 얽매기 위해서, 우리의 자유를 빼앗기 위해서, 네 들어주면 착한 하고 안 들어주면 나쁜 하다, 이것을 정하기 위해서 흑백 논리를 가려가지고 여러분들을 축복해주고 축복 안 주려고 했던 그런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이사야서 43장 10절에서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말씀이 아니라 제가 표현을 해드릴게요. 여기 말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나 외에는 다른 신도 없고 다른 신이 존재하지도 않고 태초부터 지금까지 너희를 지켜주고 건져낼 자가 나 외에는 없다. 이게 이사야 43장 10절에서 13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 말은 뭐냐 하면 여러분들을 얽매기 위해서 이 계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게 뭐냐 하면 약속이에요. 이건 시점을 다르게 생각해 보시면서 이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얽매기 위해서 조르기 위해서 주신 계명이 아니라 이 계명 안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내가 네 책임질게.
우리 남자친구들 사귀어보셔서 알잖아요. 남자친구가 가장 설레일 때가 언제예요? 맛있는 거 사줄 때 제일 설레나요? 아니잖아요. 남자친구가 내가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 딱 와갖고 이런 말 하면 얼마나 멋있겠어요. 내가 지켜줄게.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얘기 딱 하면 우리 속으로 그러잖아요. 지는 뭐 할 줄 아는 게 뭐 있다고. 근데 그 말 들으면 왠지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왜요? 그래도 이 친구가 나를 생각해주고 나를 위해서 보호해주겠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남편이면 더 남편은 설레지 않겠군요. <laughs> 네. 남편은 안 설렌답니다. 네. 가장 연애할 때 생각해보시면 그런 말 들으면 진짜 설렌다니까요. 오씨, 야, 니 가능하겠냐? 이런 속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말하는 남자친구가 내심 멋있어 보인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계명을 허락하신 것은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니, 아무도 없어요. <laughs> 괜찮아요. 네. 약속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을 할 때요, 우리가 공수표라고 하죠. 공수표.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서 내가 네 지켜줄게 하면 할 줄 알겠지 뭐 이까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진짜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갖추고 나온 사람이 진짜 지켜주겠다 얘기하면 우리 믿잖아요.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믿잖아요. 하나님도 여러분 너무 사랑하시고요. 그리고 그 사랑의 대가로 여러분한테 뭐까지 허락하셨어요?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면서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 사랑하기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한테 이 계명을 주시는 것은 여러분들을 아까 얘기했지만 얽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사랑하겠다, 내가 너희를 100% 책임지겠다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신들이라고 아까 얘기했지만 그 다른 신들은요, 없습니다. 다른 신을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죠. 어리석은 생김새, 뭐죠? 우상. 성경은 이 다른 신을 우상이라고 얘기하고 이 우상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어? 우상은 저희가 맨날 보는 건데요. 우상 만들었는데요. 맞아요. 근데 본래부터 이 우상은 존재했습니까? 존재하지 않았습니까? 존재하지 않았어요. 누가 우상을 만들었죠? 누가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누가 우상을 만들었습니까? 바로 우리가 만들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고 있을 때 그새를 못 참고 불안하니까, 지도자가 없으니까 불안하니까 금송아지라도 좀 만들면 내가 위안을 얻겠다라고 생각해서 만든 게 금송아지였고 우상이었잖아요. 우리 마음의 안식과 우리 마음의 평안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뭘 계속 만들어요? 우리는 우리들만의 우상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드라마 안 보면 못 살 것 같잖아요. 펜트하우스가 이제 곧 3기가 한다고 얘기가 들었는데, 이게 우리 봤을 때 우리 한 편이라도 안 보면 우리 초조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잖아요. 스카이캐슬 한참 할 때 스카이캐슬 안 보면 우리 잠을 못 잤잖아요. 여러분, 그거 할 때 시험 공부가 바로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도 시험 공부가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언젠가 모르게 우리는 이렇게 세상이 만들어 놓은 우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들이 계속 빼앗기고 있어요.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고 있고요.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만들고 있어요? 이제는 하나님이 없어도 됩니다라는 얘기까지 만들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괜찮아요. 저 하나님 없어도 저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없어도 저 밥 잘 먹고요. 하나님 없어도 나 공부 잘하고요. 하나님 없어도 난 늘 언제나 이뻐요. 아닌가? 이쁘진 않나? 아무튼 하나님 없어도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우리가 자꾸 생각하게 만드는 게 뭐라고요? 우리 안에 우상을 계속 만들어낼 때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오늘 얘기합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누구에게요? 너희 인생에 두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한테 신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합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TV, 영상, 수많은 매체들, 수많은 우리들이 만들어 놓은 영상 매체 우상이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딘가 하나님보다도 더 마음이 가고 하나님보다 더 우선이 되는 그 모든 것들이 우상의 대상이에요. 그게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그 속에서 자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을 책임질 수 없고요. 여러분들의 삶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잠시 잠깐의 기쁨을 줄 수 있고 잠시 잠깐의 여러분들에게 희락을 줄 수 있을지언정 여러분들에게 참된 행복을 안겨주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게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허락하신 이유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계명은 우리를 속박하거나 지키지 못할 결과로 인해 징벌을 주기 위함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명령을 통해 지켜나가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자 영원한 우리의 구원자 그리고 영원한 방패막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한 믿음의 자유를 통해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승리할 겁니다. 지금은 우상 가운데 살아가는 이 땅, 이 세계, 그냥 우상이 지배하는 세계니까 나도 우상 따라갈래. 우리 그런 인생들 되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우상들을 철폐하고 떨쳐내며 우리가 세상의 우상 가운데서 자유한 하나님의 영원한 신실한 자녀로 살아갑시다. 그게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여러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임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러한 믿음을 끝까지 신뢰하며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사랑하는 청소년 주일학교 모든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좋을 때도 있고 하나님보다 더 기쁘게 우리를 기뻐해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기쁨이 아닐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원한 행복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주님, 세속의 영광에 파묻혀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축복의 영광을 맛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반복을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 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첫 번째 주인이시자 영원한 주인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 주일학교 모든 지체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